가자. 요거 뭐야? 배포, 배포 형이 많은 거야 뭐야? 야, 다들 여기 배포 다 뽑아왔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제 배포 모으기 좀 쉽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돼 있고, 내가 그때 야 데니스 그때 먹었잖아. 데니스도 먹어줬고 이것도 먹어줬고, 그지? 자, 여기서 선발 투수가 좀 급하다고 하는데 하나만 선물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신규 투수가 나와줘야. 어? 창식 형님 아니야 이거? 또 마정길이야. 마정길 공삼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 마정길이야 마정길. 공이인가 나와가지고 별로였잖아. 어, 공삼인데 잠깐 공삼이 스탯 더 좋나? 어, 공삼이네. 야, 공삼이다 공삼. 야, 공삼이다. 공이 아니다 공삼이다. 자, 괜찮습니다. 야, 근데 마정길 나는 솔직히 본캐 들어오면은 얘는 마, 마, 마당새가 안 나와서 뭐 선발 급하다고 하니까 어, 조용시거에 대한 마음이 없다는 거죠, 그죠? 어, 그걸 얘가 접수한 거죠, 그거를. 그래서 마정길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정길이면 일단은 일단 보험은 들어놨고 나중에 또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뭐야, 어디 갔어? 육이야? 아, 잠시만, 육이냐? 아, 안 보이냐? 무슨 칠이다, 칠! 야, 칠인데? 아, 호잉이네. 야, 야, 너 호잉 있냐? 야, 너 호잉 있냐? 호잉 있어? 언제 뽑았냐, 호잉? 아, 너 호잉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이거 먹을게요, 요거. 어. 아니, 나 진짜 김해님 두 번 나오니까, 형님. 김해, 김해님 두 번 나오고, 막, 지금 패키지 오늘까지 아니야. 아, 이거 또 사, 사기 만드네, 또. 잠시만요. 나 이거, 이것 좀 기록 좀 할게요, 여러분들. 패키지 이거 좀 산 거 좀 기록하겠습니다. 야, 벌써 이만큼 썼어, 여러분들. 나 이거 현질을, 여러분들. 좆됐어, 진짜. 한번 까볼까, 근데. 아, 근데 오만 오천 원짜리 사야 된대, 이러면은. 왜냐면 지금 이게 천이백이 있거든. 예, 천이백이 있어가지고. 아, 솔직히 지금 마당새 그래 들어오면 좋죠. 근데 이게 오늘 마지막 패키지라, 마지막, 마지막 기회라. 아, 잠시만, 내가 지금 휴대폰 한도가 어떻게 되지? 아, 근데 휴대폰 진짜 한도 이제 다 썼는데, 이제. 내가 저 그렇게 생각해요. 키움대에서 어쨌든 지금 대장을 먹었기 때문에 너무 일확천금 노리면은 안 뜰 것 같긴 해. 안 뜰 것 같긴 한데. 근데 지금밖에 없긴 해. 아, 뭐야, 오만 오천 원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자, 여러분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근데 진짜, 마, 뭐야, 김해님 때문에 진짜 안 노릴 거야. 진짜 이건 나 농락이야, 이거는. 가림막 하면 김해님. 근데 가림막 해야 재밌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보면 너무 재, 허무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내 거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거 다, 다 하잖아요, 여러분들. 아, 또 좆된 거 같다. 아, 아, 됐다. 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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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마정, 야, 마정길이다. 됐다, 됐다. 와, 드디어 주네. 됐어, 됐어. 야, 한용도 안, 아, 한용도 미, 안 뽑아, 안 뽑아, 안 뽑아. 됐어, 됐어. 야, 진짜 이제, 이제 지를 일이 없다, 이제. 와, 진짜 지를 일이 없다, 이제. 와, 이게, 이게 이제 막, 이게 진짜 좋거든, 마정길이. 아. 자, 어쨌든 키움 덱도 끝났고, 본캐 좀 들어왔습니다, 본캐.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제가 또 본캐 또 뭡니까, 여러분들. 요거 뽑았죠, 그죠? 팔 카까지나 만들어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재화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강화 재화랑 지금 한돌 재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까지만 해놨고, 요거 오늘 좀 꾸역꾸역 써보려고 갖고 왔네요. 속구고정은 못 올렸는데 내일 아마 뭐 올리면 될 것 같아. 속구고정 어차피 뭐 싱커 포심이라. 아, 이거 키움 덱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잡았거든요. 음.
이제 잠시 후 롯데자
다, 다 언더독이야 이거 지금. 아, 또 내려가겠다 씨.
이거
아, 전주 다행이네 형님.
보자. 어, 백이십이. 어, 근데 비슷하긴 하다 그래도.
선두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바깥쪽으로
아, 이거 이기면은 천팔백 문턱인데. 까비.
노볼 투 스트라이크.
그렇지.
안타가 됩니다.
음, 어, 초반에 렉 좀 있으니까. 어. 렉도 많이 하세요 진짜로. 근데 요즘에 좀 안 보이긴 하긴 하네 이 시대기. 천칠백 주차도 인천 돼요 형님. 와, 발사 봐라.
높게 띄웠는데 중견수 위로
와, 최정 봐라 씨. 응, 뻗지를 뭐. 롯데구장. 아, 까비.
워닝 트랙 앞에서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음. 그래야 되는데 이거.
동원 선수입니다.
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와, 아, 잠시만, 이거 좆됐다. 음. 안 쓴다는 게 왜 그러냐면 어차피 그 고인물 그 단계 올라가봤자 유격수, 유격수 골글이 많이 못 쳐. 그러니까 타율이 별로 안 좋아. 뭔지 알지?
센터 쪽입니다.
그러니까 그지 골글을 안 쓰고 그냥 다른 부족한 자원에 이제 골글을 넣는다는 얘기지.
중견수
안치홍 빼고 안 쓰는 것도 그거야. 골글 안 쓰는 게.
높은 공을
알려는 드려야지.
볼넷을 골라내는 로하스 선수입니다.
그지? 그렇죠. 골글 베스트. 아니 그 롯데는 일팔 안치홍 되게 좋죠 형님. 완전 베스트 하겠다.
이번에도 삼 구 기다립니다. 투볼 이후에
너무 세다. 그렇지. 병살 잡나? 그렇지. 야 이거 와 이것도 못 잡는 거 봐봐. 와 씨. 이거 주춤거리는 거 이거 너무 너무 성나가요 이거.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오케이.
뜬 타구
어, 서창도 저러더만은 또 저러고 있네 씨. 음. 그렇죠. 약간 그런 거지 약간.
타자 첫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빠지나. 그렇지. 음, 이거 무승부해도 진짜 성공이다 이거. 이기면 더 좋고 연승 연승 포인트 주잖아. 아, 연승 포인트는 이, 이 승이라서 아니고. 근데 이거 누구 나오냐 이거. 최진용 나올 것 같은데. 정대현이네. 아씨 이게 너무 폼이.
잘 막아내고 있어요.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오케이. 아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구째
오케이. 야 이거 계속 커트해 계속.
파울
저 홈플레이트 이 십칠 인치 양쪽 모서리를
그렇죠.
편안함을 주는 방법.
상당 줄 것 같더라. 잠시만.
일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이게 상대 타선 개빡세기 때문에 지금 팔 회 때 지금 마전기를 한번 꺼내볼까 또 꺼내서 막아보고 뭐 그렇게 해서 괜찮을 것 같고.
상황에서 시즌 사 할 육 푼 일 리 두 개의 홈런
아
좋은 투구입니다.
사 구째
오케이. 와 설마 설마 한 번만 한 번만.
이 루에 일 루까지 이렇게 쓰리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수비를 해야 된다는 건. 와 씨.
선두 타자 높게 떠오른 타구 퍼 올린 타구가 경기를 끝내러.
아. 아. 아, 연승 또 깨지네 또. 아, 씨발.
뭐냐면 뭔가가 부족해서 못 이긴 경기가 좀 많았어. 그러니까 내가 못한 거 맞지, 맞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 되는 내가 마정길 그 얘기 해줬지 여러분들. V포인트 써가지고 야 강화템 샀다 진짜 족같아가지고. 어. 아 그래요 형. 야, 근데 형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형이 진짜 저 이십구 년 살면서 처음이거든요 형님. 하나, 야 하나의 점수 더, 더 낫다 여러분들. 어, 하나의 점수 더 나자. 하나대기. 아, 하나도 한번 도전해볼게 여러분들. 내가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하는 건데, 그지?
이제 잠시 후 한화 이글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
네. 근데 웬만하면 타선 존나 셀 거야.
두산의 공격은 김현수 선수입니다.
웬만하면. 아 박찬호네. 아 근데 모르겠어요.
팔 네 개
저격인지 모르겠고. 오천 판을 했다고? 와 씨. 야, 나 여러분들 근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진짜 기가 막힌 얘기긴 하지만 내가 약간 재능충이라서 몇 판 안 해도 그 정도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뭔 말인지 알아? 내가 재능충이라서 몇 판 안 했는데 실력이 개 일취월장
원
지금 공은 슬라이더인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은근히 바깥쪽도 이쪽 안 던질 수도 있다. 일단 한번 보자 한번. 이거 여기서 안, 여 안 들어오면 안 친다.
원 원 카운트.
봐봐 이쪽 들어오잖아. 봐봐. 아 봐봐 이거 다르다니까 이 사람은 느낌이.
상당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근데 이러면 검증 끝났어. 이러면 검증 끝났어요. 이러면 검증 끝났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
응, 이러면 검증 끝났어. 또 던지네요.
다시 변화. 투투 피치 오 구째.
와 오케이 오케이. 어 밀 말씀님 어서 오시고요.
김현수 선수의
그분 내가 만났잖아. 그분도 되게 잘하신 분이었잖아.
잘 사용해야 할 거예요.
뭔지 알지?
초구 났습니다.
타자도 나왔어요.
비슷한 느낌이었어 이런 사람이랑. 이 사람 진짜 찐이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점수 내면 되잖아, 그지? 계속 지금 이 특이, 특이한 공을 던지고 있단 말이야.
우중간
최정에 최정 무조건 넘깁니다. 예. 오케이.
솔로포
아 성민 형님도 어서 오시고. 점수 많이 내야 돼.
선수입니다.
잘하는 사람이 많이 내야 돼요. 근데 빼면은 이 쫄은 거고. 그죠? 또 오잖아. 이 다, 다르다니까 이 사람. 다릅니다. 그렇죠. 파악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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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악.
볼 카운트는 투볼입니다.
그거 아무도 오잖아 아무도 오잖아.
삼 구까지 지
머리 아플 거예요. 머리 아플 거야. 빨리 타이레놀 챙기라. 엄마한테 시켜 심부름 시켜라 빨리. 그렇죠.
떴습니다.
이것도 예측했습니다. 골 던질 거를. 지금 손해볼 게 없어. 지금 점수를 내면 하면은. 그러니까 지금 손해볼 게 없기 때문에 빠따를 많이 나가면 안 돼. 내가 항상 그게 문제였어.
주자는 일 루 이 구째
까비.
맞습니다.
어 동아 어서 와라. 야 이거 최준석이 살았다. 이거 이거를 걷고 있냐. 미친놈 미쳤나 저거.
원아웃.
고민되겠는데.
봐봐 이게 야 느낌이 다르다니까 진짜. 와 피칭이 달라. 와 리얼 긴장하면서 해야 된다 진짜.
타석의 오 번 타자 김 선수 이 구를 때렸습니다.
아 안 넘어갔어. 아 이거 넘어갔어야 되는데.
김현수가 처리합니다.
호잉도는 식하면 안 돌아왔어 여러분들.
쓰리아웃
약간 좀 어렵게 해야 돼 나도. 야, 나도 약간 피칭 오늘 되게 어렵게 하잖아요.
습니다.
어, 그런 거 좀 가야 돼. 저도 좀 약간 다 색다르게 가겠습니다.
박을 받지 못했어요.
와, 공 잘 본다.
참아냈습니다.
감아 돌린
봐봐. 아, 이런 게, 이런 게 나온다니까.
안타입니다.
이런 게 나와요. 아.
이 루까지 이 구째
그렇지. 내 스플릿 아껴놨다잉, 일부러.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낮은 공
와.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와, 잘 친다. 와. 아, 몸쪽 볼을 내가, 아, 볼을 일부러 볼 안 던졌는데, 이거.
이루자 호비
와, 잘 쳐.
괜찮습니다.
야, 안 되겠다. 이거 꺼내. 어, 투수 다 망가졌다. 꺼내자, 이거.
바뀌는데
와, 잘 쳐요. 와.
마정길
야, 진짜 느낌이 다르다, 진짜, 이 사람. 그렇지. 자, 마정길 꺼냈습니다. 마정길.
일루수에게 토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근데 진짜 마정길이 진짜 좋더라. 팔 카를 쓰면 좋은데 십 카도 진짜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어우, 좆될 뻔했다, 이거. 야, 이건 잘했다, 이건.
낮은 존 스트라이크
하나 노리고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거를 내가 역전을 해가지고. 아, 봐봐. 이거 스타일 꽂아였어, 이거를. 내가 봤을 때 지금 지, 빠른 공 노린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빠른 공 노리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점수 하나 줬다.
일루수 잡았습니다.
야, 괜찮다, 괜찮다.
일루에서 아웃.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진짜 효율적인 야구 한다니까, 진짜 보면. 음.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진짜 잘, 진짜 잘하시는 분이라니까, 여러분들, 진짜. <laughs> 그래서 아까 호잉 너무 아쉽네. 아. 잘 해놓지 모르겠어. 그거는 덱 상담을 뭐 해줄 수 있는데, 그게 해줄 텐데.
뭔가 안 됐어요.
알겠지? 어.
높게 뜬 타구
근데 이것도 구이로 밀어붙일 수 있거든. 근데 구이로 밀어붙이는 거를 한 투, 원아웃부터 해야 돼. 음.
초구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뭐가 안 던질 것 같거든. 근데 또 던져, 이게 진짜. 그래서 내가 계속 원래 그러니까 돈을 안 받고 하려 했는데 그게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여러분들. 이게 진짜.
선이 생깁니다.
어. 삼천 원 평생 기억. 아, 여러분들 돈 안 줘도 기억하잖아요. 왜 그러지? 와. 아, 근데 그것도 나쁜데 그게 그 그거 예수라 뭐냐면 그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맨날 덱 상담 받을 건 아니잖아.
초구 갑니다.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그러니까 혜택이 뭐 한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좀 괜찮잖아.
투수가 처리. 초구는 볼입니다.
아, 야, 이거라 쓰자. 지금 윤대경 써야 돼.
윤대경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해도 돼. 어. 어, 해도 되긴 해요.
밀리는 공 왼쪽으로 떴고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근데 그것도 되긴 하는데 좀 고민 좀 해볼게요.
좌익수가 선수입니다.
내가 이제 다음 주에 여러분들 그거 할 거거든. 이제 핀볼 할 거야. 핀볼. 되고.
잡아당긴 타구
아니, 안타 좀 대라 씨.
김현수가 처리하면서
이거 진짜 잘 막아, 잘 막아서 이거 이거 꺼냈네.
김선빈 선수입니다. 볼 카운트는 투볼입니다.
자, 오케이, 가자 가자. 음.
라인 드라이브 밖까지
아, 이 게임으로 줄 수 있는 혜택이 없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멤버십을 해서 그래서 그런 거 뭐 대기업도 아니고 뭔지 알지?
말하겠네요.
빠집니다.
음, 음.
원볼 이 구째
됐다! 오케이. 야, 지진 않았다 얘들아.
을 완전히 가릅니다.
어, 그지? 어. 진짜.
연속 한화 이글스 이
어, 베스트는 아니고, 그러니까 그거야. 그러니까 게임에 게임에 안, 안 지른 그 성장이 더디니까 이 게임은 질리, 질리게 되는 거지.
삼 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그지?
보겠습니다.
피파는 이제 내가 보여줄 게 없다. 근데 생각이 있어. 지금 여기 정착되면.
약간 빠졌습니다.
오케이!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그리고 온 게 많기 때문에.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와, 이걸 이기네. 야, 근데 게임 진짜 잘한다 이 사람. 와, 야, 진짜 잘한다 이 사람. 진짜 너무 잘한다. 응. 예, 요 지금 미스터 제로 마정길로 좀 가겠습니다. 마정길로.
이 구째
와, 야, 마정길 봐. 이게 직구가 이거를.
어려운 곳으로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
오케이.
스트라이크.
괜히 스트라이크 던져도 또 맞거든 이게. 그렇죠. 슈베르 수고하시고요.
두 번째 타석은
이게 개뻔한 슬라이더였어요. 지금 그 S를 못 띄웠어. A, S가 아니고 A 프린가 A인가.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삼 구째
상대 골글라면 개찐 조심해야 돼. 요렇게 말이죠.
내려온
예, 타임 완전히 뺐었잖아. 이대호도 있고 이대호한테 아까 내가 홈런 맞았지.
올렸던 이 쓰리 앤 원
그렇지.
풀카운트 승부
요렇게.
들어옵니다. 삼진.
와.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야, 마정길 존나 좋다니까 여러분들. 미스터 제로는 아니지만 아까 일 점 먹어. 일과 삼분의 이 이닝 깔끔하게 갔잖아. 탈삼진 세 개, 안타 하나. 응?